안녕하세요, 농부부 가족 여러분. 아, 또, 어, 이렇게 아, 뵙게 되네요. 예, 오늘로서 저희가 아, 고추를 다 심었습니다. 어, 여기가 고추밭이에요. 여기가 여기, 저기, 여기, 저기. 음, 구역으로 나누면은 크게 한 세 구역. 어, 평수로 하게 되면 한, 그쵸, 한 천 평 정도 되겠네요. 음, 천 평 정도 되는 곳에, 예, 고추를 심었습니다. 근데 여기 보면 이게 고추밭인데 보시다시피 고추만 있는 게 아니라 옥수수도 있고 감자도 있고, 예, 이 세 가지가 지금 이 한 공간에 다 이렇게 지금 같이 있습니다. 지금 음, 아마 이렇게 심는 분들은 없을 거예요. 저, <laughs> 저 말고는. <laughs> 그래, 제가 왜 이렇게 심었는지, 예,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설명해 주세요.
근데 이게 이제 그 얼마나 어, 효과가 있는지는 이제 두고 봐야 되겠죠. 근데 분명히 효과가 있을 거다라는 확신을 갖고 제가 지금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어, 우선 저 옥수수 사이에 고추를 심었어요. 그러면 옥수수 사이에 왜 고, 고추하고 옥수수를 같이 심었는가? 그거는 재배를 하다 보면 옥수수는 웬만해선 병이 없어요. 무슨 균이나 뭐 벌레, 뭐 진딧물 정도는 좀 이렇게 끼는데 그 이외에 어, 병이 없, 없는데, 병이 없다는 거는 이 옥수수가 자체적으로 여러 가지 균과 벌레가 오지 못하도록 어떤 향기든 냄새든 뭔가를 역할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아, 그러면은 타고난 그런 기능과 역할들이 이 고추에는 병이 자주 오거든요. 특히 탄저, 진딧물, 뭐 노린재 이런 것들. 그래서 그러면은 얘, 얘네들이 고추에게 자주 오는 균과 충들을 예방해 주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런 기대와 기능이 있어서 저는 이렇게 일일이 다 이제 심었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뭐냐면, 저는 될 수 있으면 이 저 말뚝을 좀 안 박으려고 애를 쓰는데, 보통 칠월 중순 되면은 이제 옥수수를 다 딴단 말입니다. 그때쯤 되면 이제 장마가 지기 시작하는데, 이 옥수수 사이에 심으면 말뚝 역할을 해준다는 거죠. 어, 옥수수가 이렇게 서 있어서 저번에 시, 시범적으로 한번 했었죠.
옥수수가?
시범적으로 했는데 그때는 부분적으로 그냥 한 요만큼만 해봤는데 어 해보니까 가능성은 제가 그 확인을 했죠. 엄마가 이제 그 이 끈을 맬 때 끈 매는 게 조금 불편하다. 그래서 방아다리 맨 아랫줄, 아랫줄은 아예 그 끈을 안 매기 때문에 끈 매는 그 부담을 그 줄이는 거죠. 그런데 두 번째 줄, 세 번째 줄, 네 번째 줄은 기존에는 이렇게 돌려가면서 그 줄을 매다 보니까 이게 불편한 거야. 돌리니까. 이거를 말뚝을 가운데 하나를 박는 게 아니라 고추 이 옆으로, 옆에, 옆에다가 말뚝을 박아서 다음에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거는 다음에 한 번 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기대해 주세요.
어떤 사건 사고가 있었는지.
<laughs>
제가 솔직히 이렇게 영상으로는 웃으면서 이렇게 심었지만 이게 정말 뭐 이렇게 음.
이게 되겠냐? 저희 그 집사람한테도 그 욕 먹고 있습니다. 그렇게 <laughs> 그런 식으로 끝내는 게 가능하겠냐?
고추를 이렇게 심기까지 정말 많은 착오의 과정과 험난한 다툼의 과정이 <laughs> 많았다.
응. 아유, 그 다툼의 과정이 험난합니다. 네. <laughs>
이게 농사를 뭔가 하나 어떻게 심고 뭐 이렇게 혼작을 하고 이런 문제들이 단순히 그냥 내 결정에 의해서 그런 게 아니라 약간 가족농 다니면 특히 서-, 가족을 설득하는 게 세상에서 제일 힘들잖아.
그렇지. 아유, 어려워요, 어려워.
예, 그래서 계속 의심하고 우리는 심을 때마다 얘기하고 이렇게 심는 거 맞냐, 이렇게 해서 되겠냐, 어, 된다 하고 있는데 이제 또 망하면 이건 다 아빠 책임 이렇게 되니까
음. 어. <laughs> 네. 그렇죠. 제 책임입니다. <laughs> 전 폭 망합니다, 아주.
이제 어깨가 무거운 거죠 지금.
아, 근데 이건 분명히 아주 뛰어난 성과는 못 내더라도 오, 괜찮네 하는 정도의 성과는 분명히 낼 거라고 확신을 갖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되게 혁신적인 뭐 어떤 거라기보다는 아주 작은 변화를 계속 축적이기 때문에 일단은 의미가 있는 건 이거죠.
음. 그렇죠. 어.
혼작했다는 거.
어.
이렇게 간작이 한 줄 한 줄 딴 걸 심는 거였는데 작년에는 간작을 했잖아.
음.
옥수수를 가운데 줄에 심고 양쪽에 감자를 심어서 감자 수확을 했었죠, 작년에.
음. 그렇죠.
근데 이번에는 고추를 옥수수 사이에 심고 간작과 혼작을 같이 겸해서 하는 거라서
하고 그 다음에 고추와 고추 사이에 이랑을 조금 더 넓혀서 그 사이에 빈 공간에다가 감자를 심었다는 거죠.
음. 음, 감,
감자 자리에는 뭐 들깨가 들어갈 수도 있고 그냥 놔둘 수도 있고, 그때는 이제 잎이 막 무성해지기 때문에 어 굳이 이 빈 공간에는 아주 애써서 뭔가를 어 심을 만큼 간절함은 없을 것 같아요.
음. 좀 힘들 수도 있어서. 음. 어쨌든 되게 단순하지만 정말 험난한 과정이었다.
음. 네, 기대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아니, 기대하라고 하지 마.
어.
<laughs> 기대하라고 하지 말자.
아, 네네네네.
그냥 우리가 한번 실험해 볼 테니까. 어.
결과는 언제 그 확실하게 나오느냐?
<laughs>
감자 캘 때 한 모습하고 그 다음에 끝낼 때, 그러니까 칠월 중순쯤이면 이것에 대한 명확한 그 성과의 그, 그 평가를 칠월 중순이면 할 수 있을 겁니다. 오늘처럼 이거 뭐 풀 잡는 거를 벌써 두 번씩이나 해줬으니까 올해는 풀로 인한, 어, 걱정 또는 피해, 노동력 이거는 아마 상당히 줄이지 않을까.
예상하고 있긴 하지만 작년에 우리 옥수수밭과 여름에 그 감자 우린 기억해야 한다.
음. 음.
지금 오월이니까 이 정도지?
그, 그거는, 그건 추억이 될 겁니다, 분명히.
<laughs> 지금 어, 아무튼 이렇게 해서 간단해 보이지만 간단하지 않았던 고추 심기 과정을 보여드립니다.
아, 우리 과거에 그랬었다. 아, 네, 맞습니다. 음.
다행히 고추 모종은 평가가 되게 좋았어요, 마을 분들한테.
음. 작년에 자가고추 모종을 했는데, 어, 조금 성공하지는 못했고 일부 그 성과가 좀 있었는데 올해는 그래도 성과를 좀 내는 바람에 전체 모종을 다 여기 심은 게 지금 한 육천 포기 심었나? 다 자가 모종으로 한 겁니다.
아무튼 여기까지.
네, 안녕.
안녕!
<laughs> 네.
험난한 고추 심기.